전 이런 촬영이 처음이어서 솔직히 되게 많이 긴장도 하고 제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하고 있었어요.
좀 더 목소리 크게 해볼까? 네, 좀 더 크게 해볼까요? 네.
요리 지면 촬영은 해봤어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빗대어서 한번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영상 촬영은 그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아요.
도레미파솔. 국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. 좋아졌어요, 많이. 네. 솔, 생각, 솔, 생각, 솔.
음, 되게 담백하거든요, 맛이. 그래서 각 재료들의 맛이 잘 살아나 있는 맛이어서 저는 좋아하는 맛인데 아마 못 드셔보셔서 그렇지 드셔보신 분들은 다 좋아할 만한 맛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교육적인 부분이랑 접목시키면서 솔직히 이 요리랑 리얼스프랑 또 정말 교육이랑 어떻게 접목이 될까 이런 게 궁금하기도 했는데 진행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, 되게 비슷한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예, 기억이 나요. 어, 리얼스프는 이 방송 보시면 아셨겠지만 그 재료들 놓고 각자 맛이 어떻게 나는지 또 어떤 특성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많이 이제 설명이 됐을 거예요. 그래서 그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아주 좋은 점들을 발굴해내기만 한다면은 각자 각자가 너무나 행복하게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살고 이 사회도 좀 더 네, 음, 잘 살 수 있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리얼스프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